이제 제가 그 언론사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 방송국에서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한겨레 기사를 쓰면 어떤 식이냐면 이제 그 한겨레 이십일 같은 주간지 기사는 특히 이제 그 전에 나왔던 기사를 심층 취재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기사를 쓰고 나면 방송국에서 그걸 보고 취재거리를 골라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같이 이제 방송 찍는 거를 같이 하자 이러고 들어오는데, 그때 당시에 피디 수첩 팀하고 일을 많이 했어요. 예.
어,
비수죠.
예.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종류의 이제 다큐멘터리도 많이 찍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피디 수첩 팀하고 같이 일했던 그 분들이 저 광주 엠비, 저기 엠비씨 송석준 사장 얼마 전에 보니까 퇴임하셨대요.
어,
뭐 그런 분들이랑 그런 분들이 이제 한창 그 이제 예, 계실 때예요. 근데 한 번은 그때도 엠비씨 다큐멘터리였는데 중국에 이제 막 그 이제 성장하기 시작하는 그 패션 산업을 취재하는 팀들이 들어왔었어.
음,
그래가지고 그 저 벌써 뭘 좀 아시네.
<laughs> 바로 안.
<laughs> 그 당시에 패션의 중심이 어디냐면은 에, 그 단동하고, 아
큰일 났네.
어,
단동이 아니라 어디지? 아, 보자.
사- 상하이 아니에요?
아니 상해하고 에, 아니 발에만 있는 데인데 단동이 아니고 거기가 어디더라?
음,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련, 대련. 아, 대련하고 상해가 당시 중국 패션 산업의 중심이었어요.
어,
근데 특히 이제 상해가 메카였는데, 상해에 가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당시 이제 그 상해 최고의 모델들하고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밀착 취재를 하고 다니는 뭐 그런 일도 있었고, 나중에 일주일 다니고 나니까 목이 아프더라고요.
음, 음.
아, 이런.
그래서 일주일 <laughs> 네?
눈과 귀가 호강하셨겠네. <laughs> 그런 패셔니스트들하고 이렇게 또 소통하고 하다 보니, 예.
어, 예, 그렇게 해가지고 모델들하고 모델들 취재하는 거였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때도 느낀 게, 아, 그 이제 모델 당시 중국 모델들은 그 학교를 졸업해야 돼요. 이게 이제 우리 교육 문제하고도 좀 연관이 있을 것
아,
그러겠네요.
같아서 그 얘기를 하는데, 상해 복장 학원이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학원이라고 하는 건 칼리지예요.
어, 음,
그러니까 그 어떤 이제 대학인데, 에, 그 당시만 하더라도 지금은 중국도 이제 그런 대학들이 다 통합을 해가지고 종합대학이 됐지만 어떤 특정 분야만
음,
음, 우리가
좀 전문, 우리 학교는 전문대학이라고 그러지만 전문대학이 아니고 사 년제 대학인데 상당히 어떤 특정 분야에서 전문화된 칼리지 시스템을 운영을 했습니다.
음, 예.
근데 거기에서 그런 그 이제 모델들은 복, 상해 복장 학원에 가면은 거기에 이제 그 모델 학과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모델 학과 출신들이 대개 이제 그 모델을 업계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교육도 상당히 체계적으로 받고 또 학생이다 보니까 어, 되게 뭐냐면은 이렇게 순수해요.
음, 음,
어,
음.
아,
순수하고 어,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그런 연예계나 모델 같은 쪽에 종사를 하는 거는 좀 그 업계의 특성 자체가 좀 상당히 상업화되어 있고 예, 그랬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 그 친구들하고 같이 다니고 그러면서 보면서 굉장히 국가 상해를 대표하는 상해뿐만 아니라 중국을 대표하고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모델인데도 막 시골에서 이제 입학한 애들, 시골에서 어, 대학 들어와 가지고 다니는 그런 애들의 순박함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음, 어, 네. 근데 졸업할 때쯤은 완전히 미인이 되어 있겠네요.
아니 들어올 때부터 뭐 신장이나 이런 걸 보고 뽑으니까 들어올 때부터 체격 조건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야지.
아, 그래요.
그러니까 목이 아팠다니까.
음, 아.
<laughs> 다니는데. 예.